잘 도망가서 안 잡혀서 또 살인을 하기 위해서 체력을 기른다는 이유로 매일 운동장을 달렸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제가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리뷰를 할까 말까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랬어. 근데 올림픽 때문에 결방인 거예요. 아이, 참을 수가 있어야지. 재밌잖아. <laughs> 그래서 제가 그 다음이 어떻게 될까? 그리고 이번 오 회, 육 회의 내용 중에 포인트를 집어보고 싶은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오늘은 유영철이나 혹은 정남규의 사건에 집중한 것보다는 드라마에 조금 더 집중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예상대로 유영철의 사건이었습니다. 사건이 하나 두 개씩 소개가 됐죠. 근데 굉장히 간략하게 소개가 됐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사건에서 조금 다른 점은 잭나이프 부분이 빠졌다는 거죠. 어, 잭나이프로 직접적인 살해를 저지르지는 않았지만 그 사건 현장에 잭나이프가 있었다는 거, 그리고 그것을 다시 찾기 위해 돌아갔다는 거, 그런 점들이 좀 누락된 부분이었습니다. 그때 첫 번째 사건을 보면요, 유영철이 좀 준비가 안 된 게 티가 나요. 왜냐? 일단 장갑도 끼지 않고 있죠. 그리고 족적을 남겼어요. 그 말인즉 내가, 어, 잡힐 줄 몰랐다, 이런 미숙한 점 플러스 자신감에 차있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죠. 안 잡힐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준비를 크게 하지 않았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드라마에서 다른 범죄자들을 면담을 하면서 연쇄살인범, 그리고 연-, 연쇄살인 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범죄자들에 대해 면담 내용 중 이제 눈에 띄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아버지의 폭력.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정폭력의 주범이었다는 점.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반감과 수치심, 그리고 분노가 굉장히 강했던 범죄자들이 많았죠. 그리고 수치스러운 기억이 있다는 거. 드라마에서 그 내용이 나와요. 어, 부모님이 혼을 낼 때 옷을 홀딱 벗겨서 밖에 내보냈던, 그리고 그런 장면을 자기 반 친구, 같은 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봤다, 이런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성적 수치심, 모욕감을 느꼈던 경험, 트라우마가 됐던 경험, 이런 것들이 있었던, 음, 공통점이 있었고요. 세 번째 공통점은 동물학대가 있죠. 그래서 저도 동물학대가 그렇게 가벼운 범죄로서 치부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연쇄살인범, 그리고 어린 시절에 내가 저 성인을 해칠 수 있는 힘이 없을 때 그때 주로 괴롭히는 대상이 동물이거든요. 제가, 어, 간접적으로 경험을 했던 그런 사이코패스의 경우에도 동물을 굉장히 괴롭히는 아이가 있었어요.
초등학교 저학년이라서 몸이 작고 여아라서 힘이 없었던 아이이기 때문에 자기가 컨트롤하기 쉬운 햄스터나 토끼, 강아지를 대상으로 동물 학대를 많이 하는 경향을 보였어요. 그리고 그 면담에서 나타났던 태도를 보면 내가 동물 학대할 때 속이 시원했다 라든지 내가 화가 나긴 하는데 어리니까 뭘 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말 못하는 동물이나 죽이는 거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도 나오죠. 그게 굉장히 잔인하고 말도 안 되는 형태인 것 같지만 되게 현실적인, 그리고 실제로 많은 프로파일링 교과서에서 나오는 범죄자들의 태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살해 방식이 독특한 사람들 있죠. 뭐 왜 사체에 이빨 자국을 냈냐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데요. 이전 화에서 이제 혓바닥을 질겅질겅 씹었다, 이런 내용들도 나오죠. 그런 부분 보면 살해 방식이라는 것이 과거의 기억과 연관이 돼서 자기의 트라우마와 관련된 시그니처를 남기게 됩니다. 이 시그니처가 뭐냐면 연쇄살인범들이 살해 현장에 나타내는 그 사람만의 고유한 특성인데요. 대부분 이것은 그 사람의 과거 기억과 연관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손가락이 없었던 유아살인범 있죠. 그 유아살인범의 경우에는 결국에 그 아이의 사체에서도 손가락을 발견하지 못했잖아요. 제 생각에는 이것을 이제 음, 먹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살인에는 자신의 여러 가지 억압된 욕구가 나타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범인을 잡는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어, 그 드라마를 보면서 실제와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부분이 뭐냐면, 음, 살인을 저질렀던 사람과 면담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 살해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 좀 무감한 태도를 보이는 어, 범죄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냐면 자기 살해에 대해서 다시 복귀하는 건 연쇄살인범 혹은 살인자들에게 굉장한 쾌락을 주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연쇄살인범 중에서 자기가 살해를 저지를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자기가 살해를 저질렀던 장소에 가서 뭐 자위를 한다든지 어떤 상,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그냥 흥분감을 느끼기도 해요. 아니면 어, 자기가 죽인 사람의 물건을 가지고 오는 것 자체가 살해의 현장을 다시 복귀하면서 그 성적인 쾌락을 느끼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음, 물론 이제 면담을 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성적인 흥분을 보일 수 없기 때문에 억압을 해서 무감한 행동이나 태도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동시에 우쭐대는 모습 아니면 성적으로 흥분한 모습, 굉장히 의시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 드라마와 약간 다르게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영철이 살해한 현장에 갔을 때 감식반이 천장을 확인하죠. 왜 그러냐면 오버킬이라고 해서 사람을 살해할 때 과도한 방식으로 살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유영철의 방식도 마찬가지긴 했는데 어, 천장에 피가 튄다는 건 이렇게 살해를 할 때 한 방에 살해를 했다기보다는 여러 차례를 가격해서 굉장히 잔인한 방식으로 사람을 살인할 때, 그리고 죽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내리칠 때, 그럴 때 위쪽에 이제 피의 잔해가 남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럴 때는 대부분 원한 관계일 가능성이 있다, 혹은 면식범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라고 유추할 수 있어요. 왜냐면 누군가 낯선 사람이 우리 집에 들어오게 되면 나도 모르게 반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몸싸움 중에서 그 가격이 굉장히 무차별적으로 무자비하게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피가 사방으로 튀겠죠. 그랬을 때, 아, 면식범이 아니라 누군가 모르는 사람이 집안에 들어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유영철의 사건은 피가 안 튀어 있었죠. 그래서 면식범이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 면식범이 아니라 일시에 가격했기 때문에 피가 튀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이걸 보면서 왜 원한 관계라고 자꾸 생각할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드라마는 좀 속도가 빨랐어. 사실 실제로는 원한 관계라고 유추한 기간이 조금 더 길었어요. 그런데 드라마 상에서는 이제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니까 형사도 그렇고 프로파일러도 그렇고 원한 관계가 아닌 것 같아 라는 이제 의구심을 많이 표현을 하죠, 초반부터. 근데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유 없는 살인이 없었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이유가 있었어요. 적어도 성적인 목표나 이런 욕구, 금전적인 욕구 이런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살해를 저지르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유가 없는 무조건적인 살인, 그러니까 무차별적인 살인은 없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원한 관계가 아니다라고 고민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 전에 사례가 없었으니까. 그리고 어, 사건들이 조금 조금씩 변형이 됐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세 번째 사건의 경우에는 한 명만 죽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뭐 파출부 신고로 발견을 했다, 여성 한 명이 살해됐다 라고 나왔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할머니 그리고 파출부 모두 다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실제 사건과는 조금 각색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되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 유영철도 드라마 상에서 막 경찰들이 모이니까 그 현장에 다시 왔잖아요. 그럼 범인은 진짜로 현장에 다시 올까?
다시 온다고 해요. 오는 확률이 높다고. 그런데 그 이유는 좀 다양해요. 첫 번째는 나를 잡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수사를 할까? 불안감과 음, 두려움? 이런 모니터링을 하기 위한 목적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경찰들을 보고 우월감을 느끼기 위해서 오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성적인 흥분을 느끼기 위해서 그 장소에 다시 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세 번째 이유를 듣고 굉장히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도저히 살인을 저지를 수 없는 타이트한 환경일 때 그걸 복귀하면서 그때 흥분을 다시 느끼기 위해서 그 장소에 온다는 거예요. 하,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육 화의 마지막 장면. 운동장을 막 뛰고 있는 남자. 굉장히 좀 소름 돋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정남규입니다. 제가 리뷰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이 유영철의 살인과 정남규의 살인은 겹친다. 그래서 그 겹치는 순간이 딱 나오면서 육 화가 마무리가 돼요. 이 정남규는 실제로 운동장을 뛴 것으로 유명합니다. 정남규랑 유영철은 범행 목적과 좀 동기가 좀 다른데요. 정남규는 유영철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이고 싶었다. 그리고 천 명을 죽이는 게 목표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정말 쾌락을 위한 살인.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유영철의 경우에는 쾌락을 위한 살인으로 시작했다기보단 부유층에 대한 불만, 그리고 사회에 대한 불만, 불만족, 어, 뭐, 업소 여성을 정리하겠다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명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연쇄살인을 저질렀어요. 그런데 정남규의 경우에는 그런 목적 따위 없습니다. 그냥 살인을 하기 위해 살인을 했죠. 심지어 살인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잘 도망가서 안 잡혀서 또 살인을 하기 위해서 체력을 기른다는 이유로 매일 운동장을 달렸어요. 이 진술을 들었을 때 이수정 교수님은 지금까지 만났던 모든 연쇄살인자 중에서 가장 소름 돋는 사람이었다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뇌에 그냥 살인을 저지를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는 사람, 이렇게 느껴졌다고 해요. 그 정도로 정남규는 살인에 미쳐있는 살인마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두 명의 살인자가 연쇄살인을 저지르면서 혼란에 빠지는 장면이 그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유튜버 분들이 뭐 어떤 형사가 실제 뭐 살인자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이거는 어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든 책을, 그리고 그 책을 드라마화한 거기 때문에 그런 <laughs> 엄청난 어 변화나 이런 소설적인 요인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보다는 실제 사건을 어떤 식으로 각색을 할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이야기를 할지에 집중한 리뷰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조금, 어, 스펙타클하거나 다이나믹한 뭐 굉장한 변수가 있는 이런 드라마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만큼 기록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중요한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범죄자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건, 아, 뭐랄까요. 되게 소름 끼치는 일이기도 하지만 나랑 너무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해요. 음. 자, 오늘은 오 회와 육 회에 대한 리뷰를 해봤어요. 올림픽을 기다리면서 <laughs> 오 회와 육 회가 방송되기를 기다리면서 저의 영상과 함께 하시면 조금 더 재미있게, 음, 드라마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다음 드라마도 보고요. 제가 아, 너무 얘기하고 싶어 미쳐버리겠다 하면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그리고 드라마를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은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부가적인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지만 제가 누군지 모르는 것 같아요. 저는 범죄심리학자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범죄심리학자가 보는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리뷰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환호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될 거예요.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